솔잎이. <laughs> 아이고, 밖에 나갈까, 솔잎이.
이 모자가 진짜 일도 안 맞았었는데.
그니까 와, 다 맞네 우리 솔잎이. 자, 오늘도 솔잎이와 깻잎님과 나들이 나왔습니다. 뭐 하나요?
뭐 먹을지 고민하고 있어요.
뭐 먹을지 고민 중.
응.
오늘은 뭐 먹고 싶어요? 뜨끈한 거.
응.
어, 언제 이유식 먹, 먹나?
오 개월.
오 개월? 이유식 이제 먹을 때가 얼마 안 됐구만. 오 개월이면 이제 좀 이따 먹겠네?
네.
허헛. 우리는 되게 즉흥적인 것 같아. 이제 머리가 좀 자라서 괜찮은 것 같네요.
나는 자라서 이상해졌어요.
이제, 이제 나 좀 괜찮아진 것 같지 않아? 좀 생각보다 저번보다.
저는 크게 신경 안 썼는데.
아, 진짜?
네.
아, 그러니까 원래 그런 거 있잖아. 머리는 특히 자기 자신에 엄청 많이 신경 쓰잖아. 그렇지 않나?
저는 신경 많이 써요, 생각보다.
그니까.
원래는 몰랐는데 머리를 한번 망치면은 좀 그게 커지죠, 마음이.
응.
일로 와봐, 우리 철립이 안 보여.
솔잎이. 햇빛 없는 하나 둘 셋. 뭐해?
눈 뜨고 있어.
눈 떠셔, 눈 떠셔.
아이고, 눈 뜨시.
아, 눈 뜨셔.
아이고, 귀여워.
이제 안 추워? 솔잎이?
많이 안 추워졌지, 솔잎이.
아빠 품이 제일 좋지? 응, 귀여워, 귀여워. 그래서 지금 뭐 먹으러 가는 겁니까?
닭국수.
닭국수?
야야.
닭국수가 뭔가요?
그냥 닭을 구워갖고 아마 닭을 우려내서 국물을 내고 그 위에 이제 우려낸 살들을 이제 쏙쏙쏙쏙 해서 그냥 그런 국수 아닐까요? 저도 닭국수 안 먹어봤어요.
약간 그거 아니야? 양게장?
닭게장?
닭게장, 닭게장.
닭게장은 육개장의 닭 버전이잖아.
아니, 아니, 그 뭐지? 아, 그 옛날에 할머니들이 많이 해주는 거.
백숙.
아, 백숙, 닭백숙. 닭백숙 아니야? 여튼 뭐 닭백숙인지 양게, 아, 양게장이래. 닭게장인지, 예, 닭국수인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솔잎이는 안타깝게도 지금 못 먹지만 나중에 커서 같이 먹방하는 날이 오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차 타고 갈 거리도 아니라서, 예, 오늘 되게 날씨도 좋고 오늘 딱 미세먼지도 없대요.
그냥 운동할 겸.
예, 어제 진짜 심했대요.
어, 진짜 심했어요.
그래서 오늘 좀 많이 걱정했는데 보니까 많이 없다고 하더라고요.
트레전터 어디 있죠?
날씨 너무 좋아요. 사진 찍을까?
하나, 둘, 셋. 아, 눈이 시려워라.
사진도 찍고. 셀카봉을 항상 들고 다녀야 되겠어. 다음부터는 꼭 셀카봉을 들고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저분은 셀카 삼매경에 빠지셨어요. <laughs> 여기 카페인가?
<laughs>
여기는?
아, 이 층 카페인가 봐요.
어, 밥 먹고 저기 갈까요?
월! 월! <laughs> 맞나?
저 간다.
수원에 이런 곳이 되게 시골 같은 느낌이야 여기.
어, 완전 정겹다.
이봐요, 시골 같은 느낌.
나 소똥 냄새 날 것 같아.
그러니까 근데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저기에 노란색 간판에 파주 닭국수가 있습니다.
문 안 연 거 아니야?
문 안 열었을까?
모르겠네.
설마.
아, 말이 시간 되는데 괜, 괜한 말을 한 것 같아.
어, 아, 아닌데.
아니면 그냥 또 갈비집으로 가죠.
<laughs> 그래, 문 닫혔으면은 갈비집 가자. 아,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아, 나이스.
여러분들 파주 닭국수 집에 왔습니다. 계륵에서 닭이 된. 오, 여러분들.
어, 아기자기하게 생겼어.
어, 아기자기하게 생겨서.
내가 생각했던 그런 분위기가 아니야.
그러니까.
할머니가 퍼다 주실 것 같은 그런 집이 아니야.
어, 나도 약간 그 느낌 원했는데.
어, 나 그 느낌인 줄 알았어요.
흔한 초계국수 아닙니다. 진짜 닭 국수랍니다.
새로 오시면 단골 약속.
아, 진짜? 들어갑시다. 어? 아니 깜짝이야. 진짜 살아있는 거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장난감이야.
아닌데?
장난감이야.
장난감이야?
장난감이야. 뭔 소리를 하는 거야.
아, 진짜 살아있는 거 아니야?
저 안 살았어.
인형인가?
인형이야, 인형. 장난감이야.
아니, 이름이 잠돌이야, 잠돌이. 잠을 맨날 자서 잠돌이 아니야?
안 살아있잖아. 그러니까 맨날 잠만 자는 거지.
자, 사장님한테 물어봐야 되겠다.
물어봐, 물어봐, 물어봐.
와, 되게 귀엽다. 진짜야? 살아있는 거야?
이거 진짜 강아지예요?
진짜? 아, 아니래?
그런 거 아니야?
그럼 이거 가짜야? <laughs> 대박. 진짜인 줄 알고 지금 보고 있었던 거야?
<laughs> 진짜인 줄 알았는데.
진짜. 저 진짜인 줄 알고.
결국에는 가짜 강아지 승리했습니다. 여기는 근데 메뉴가 이렇게밖에 없네. 그래서 되게 간단해서 다 이거 시키더라고. 닭국수만. 이것만 나와요.
뒤에 탕수육도 있어.
응. 그러니까 요거 빼고. 그러니까 메인 메뉴는 요거 하나밖에 없네.
아, 솔잎이 머리 봐.
대박.
진짜 일자로 밀어놓은 것처럼 나온다.
솔잎이 눈 뜨시영. 솔잎이도 배고프지? 나중에 이유식 만들어줄게, 이유식. <laughs> 아, 우리 솔잎이 너무 귀여워. 여러분들, 닭국수가 왔습니다. 닭국수가 크기가 어마어마해. 근데 이게 팔천 원밖에 안 한대. 어떤 맛이야? 국물 합격? <laughs>
맛있다. 근데 살짝 매콤하게 먹고 싶으면 이거는 고추장인가?
어,
음, 숙주도 있고요.
음, 아, 그, 어,
애호박도 있고 당근, 양배추.
음, 음, 다
되게, 오, 되, 되게 푸짐해요.
뜨겁다. 조심.
김치. <laughs> 음,
음. 음.
Good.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크기 봐. 이런 거는 먹어줘야지.
국물, 국물.
음, 자기가 말하는 불맛이 뭔지 알겠다.
음.
음, 그 뭐지? 숯불, 숯불 맛 난다. 여기 양념장이 있거든. 찍어서. 우와. 나 뻑뻑살 안 좋아하잖아.
응.
응, 이 양념장 진짜 맛있어. 음. 일단 저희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사비 넣은 것 같아.
이야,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맛있다.
얼굴만한, 얼굴보다 더 큰 그릇을 들고 저는 이 닭들을 일단 해치우겠습니다. 음, 음,
맛있다?
음. 솔비도 이제 밥 먹자. 엄마 아빠 밥 다 먹었다. 와, 진짜 맛있었다. 다 먹었어.
이제 혼자서도 굉장히 잘하시네요.
어?
혼자서도 굉장히 잘하시네.
그럼. 여기 나갈 때 커피도 있고 쌀강정도 있네요.
보리강정이에요.
아, 보리강정이에요.
우리 솔잎이 춥지? 언니 머리 힘주지 마세요.
파주닭국수 어땠습니까?
아, 정말 최근에 먹었던 음식 중에 제일 맛있네요. <laughs>
약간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요즘에는 좀 정크푸드가 많잖아요. 그 쓰레기 음식들 팔천 원 주고 한 만 오천 원 정도의 음식을 먹은 느낌이랄까?
어, 맞아, 진짜.
어, 와, 진짜 배부르고 정말 맛있게 먹고 온 것 같습니다.
아주 아주 좋았습니다.
아주 아주 만족했어요.
아주 좋습니다.
근데 자기는 닭을 잘 안 먹던데.
저는 솔직히 건더기도 좀 뭐라 해야 되지? 그런 고기 종류 뻑살 진짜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아, 뻑살.
네, 뻑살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제가 뻑살을 좋아하고 우리 깻잎님은 다리살 좋아해요. 그래서 가끔씩 치킨 시킬 때 두 개의 다리를 주는 남자입니다.
<laughs> 찌개를 먹어도 건더기는 많이 안 먹고 국을 많이 먹어요.
예, 여러분들.
국물.
그래서 제가 살찌나 봐요. 건더기는 제가 다 먹거든요. <laughs> 여튼 뭐 이렇게 맛있게 먹었고 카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카페를 가고 있습니다.
카페 출발! 와, 되게 잘 돼 있는 것 같아. 여기는 바닥에 앉아 있는 곳도 있어. 어, 그래서 저희는 여기 솔잎이 엄마를 좀,
기다리는 동안.
아, 솔잎이 너도 한잔 하자. <laughs> 우리 솔잎이 귀여워. 솔잎이 있네 여기. 여기 솔잎이 있네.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이모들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모, 삼촌들 안녕하세요 해야지.
이런 내 맘 모르고 너무해 너무해. 아이, 잘 먹는다. 플레인 요거트, 바닐라 라떼. 솔잎이 트림하죠. <laughs>
했나? <laughs>
아유, 트림 잘한다. 그 패션. 아유, 잘했어. 네, 여기 카페도 이렇게 좌식으로 앉을 수 있어서 되게 좋았고, 우리 솔잎이랑 엄마랑 아빠랑 이렇게 놀러와서 되게 좋았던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었고 카페에서 즐기다 집에 들어가 볼게요. 그럼 안녕. 솔잎이 안녕.